유하, 안녕하세요, 액티브입니다. 자, 오늘 5월 25일 발렌시아 공성전 추가, 그 다음에 신규 보물 추가 및 88권 패치노트 상세 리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목차로 보시면 1번부터 이제 7번까지 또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이제 발렌시아 공성전이 추가가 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신규 보물 추가, 세 번째는 컨텐츠 추가 변경 및 개선 사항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오류 수정, 다섯 번째 업데이트 사전 예고, 여섯 번째 펄상점, 일곱 번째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이제 발렌시아 공성전이 예고대로 이렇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공성전에 대한 내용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맵이 또 이렇게 보이는 게 이제 볼 수가 있고, 또 이제 멋진 또 성문이 보이고 있죠. 여기 보시면 또 이런 식으로 또 성문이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거의 싸움과 코끼리의 싸움도 이제 보이고 있고요. 자, 내용인데 기존의 이제 공성전은 이제 수성 길드가 공성 측인 두 길드를 상대로 양쪽을 막아야 하는 어려움이 있었으며, 의도적으로 한쪽 공성 길드만 막아 다른 공성 길드에게 수성 측 성물을 양도하는 현상이 발생했다. 근데 이 말은 초창기 때부터, 2018년 초창기 때부터 온 공성전에 약간 시스템을 이용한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걸 부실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 각 서버마다 이제 뭐 우호가 있고, 그 다음에 적길드가 있고, 구도가 있는 이제 딱 시점에 이렇게 또 수성 측에서 한쪽만 막을 수 있으면 한쪽만 막고, 아니면 두 쪽 다 막고 싶으면 두 쪽 다 막는 뭐 이러한 상황이 계속 발생을 했죠. 근데 이거를 일단 현상을 개선하고자 성물을 파괴한 후에는 자, 공수가 교체되는 이제 시스템, 그 다음에 성물 파괴까지 소요된 시간이 다음 수성의 제한 시간으로 작용한다. 이제 성을 차지하기 위해선 성물을 지켜야 하는 규칙이 참여한 모든 길드에게 적용되도록 변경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을 차지하기 위해선 성물을 지켜야 되는 이제 규칙이 모든 길드들한테 이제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기존 공성전 지역과 다른 형태의 발렌시아 공성전을 추가하여 지형에 따라 다른 전략으로 공성전을 즐기실 수 있도록 새로운 공성지역도 준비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외에도 기존 거점 간의 동선이 길어 입찰 선호도가 낮은 거점 지역을 종료하고 새롭게 메디아 지역의 거점전을 추가하는 등 거점전 개편도 계획 중에 있다. 근데 이 말은 냉정하게 님들 말해서 이게 검사모가 나온 지가 3년이 지났습니다. 3년이 지난 시점에서 이제 여기를 이제 종료를 하고 메디아 쪽에 처음으로 <laughs> 나온다고 하는 게 이게 원래 초창기에 나와야 되는 단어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 생각이 들거든요. 누가 보면 나온 지 얼마 안 된 게임인 줄 알겠어. 아, 근데 또 뒤늦게라도 3년 만에, 약간 비꼬는 거 아니고요. 3년 만에 메디아 지역이 거점전을 추가한다고 했습니다. 예. 앞으로도 공성전과 거점전이 길드원과 함께 협동하며 즐기실 수 있도록 꾸준히 개선해 나가겠다. 리니지 약간 공성이 그런 다음에 이제 성물을 먹고 일정 시간 동안 그 성물을 지키는 공수가 이제 되는 그런 방식 아니었나요? 리니지에 내가 공성전 예전에 보니까 좀 그랬던 것 같은데 그 방식을 가져온 것 같아요. 그쵸? 자, 새로운 방식의 공성전 프리시즌이 시작되며 발렌시아 공성전을 추가하였다. 기존 공성전이 진행되는 지역인 고엔, 카르티안 공성전이 칼페온 공성전으로 통합을 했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 칼페온 공성전, 발렌시아 공성전이 있습니다. 자, 신규 공성전은 공수가 전환되는 새로운 방식으로 진행된다. 자, 공성전 시작 후 최초 30분 동안 수성 성공 시 수성 길드가 승리한다. 최초 30분 동안 수성 성공 시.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이 수성 길드가 예를 들어서 이제 어느 길드가 있다. 수성 길드가, 자, 여기 보시면 뭐 수성이, 이게 수성이야. 이 길드가 수성이에요. 이 길드가. 근데 수성을 이렇게 한 길드가 오고 또 한 길드가 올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여기에서 이 두 길드의 그 공을 30분 동안 최초로 막으면 원래의 수성 길드들은 이제 성공을 했다는 거죠. 하지만 이쪽에서 만약 이쪽에서 또 이제 이 성물을 파괴했어. 그치? 성물을 파괴했어. 그러면 여기 A 길드가, 요 A 길드가 이제 수성이 되는 겁니다. 수성. 그쵸? 수성이 되고 이제 그 수성이 된 A 길드가 이제 또 B와 C의 길드들을 공을 막아야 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5분 만에 이제 성물을 뺏었다. 그럼 15분 동안 또 수성을 하라. 이거지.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B길드가 성물을 16분 만에 파괴했다면 B길드가 수성측 A길드가 제1 공성측으로 공수가 교체되며 C길드는 제2 공성측으로 유지된다. 그럼 B길드에 이제 성물을 16분 동안 보호하면 수성에 성공하여 B길드가 승리한다. 이런 이제 느낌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 B길드의 성물을 이렇게 다 또 이렇게 나와 있죠. 방금 설명한 내용입니다. 수성측 성물 파괴까지 걸린 시간이 10분 이하가 되면 추가 공수 교체가 이루어지지 않으며 해당 라운드에 승리한 길드가 최종 승리한다 라고 했습니다. 공성전 종료 시간이 20, 30까지 공성전이 이어지면 해당 시점에 수성측 길드가 최종 승리한다. 이거는 뭐 거의 기존이랑 거의 비슷하죠. 그냥 공수가 교체되는 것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거 5마리를 보유한 상태에서 공전을 시작하여 한 마리가 사망 후 다른 한 마리를 소환 중인 상태에서 공수 전환 시 4마리 사용이 가능하다. 아, 그러니까 이거는 기존에 공수가 교체된다고 해서 오브젝트가 다시 초기화되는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맵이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니까 양쪽 길드가 이렇게 또 공격을 해서 이제 여기 길드가 만약에 이제 성물을 파괴해서 수성 공수가 교체되면 이렇게 교체가 되고 서로, 그러면 이 길드가 여기 길드가 여기로 가서 이제 수성을 그 시간 동안 해야 된다. 이런 느낌입니다.
거점전에서 사망 시 노출되는 화면에서 즉시 부활을 이제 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했다. 이제 죽은 화면에서 바로 즉시 부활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자, 즉시 부활이 활성화로 설정된 경우 사망 후 부활 가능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부활한다. 자동 전투가 활성화로 설정된 경우 부활 후 자동 전투가 활성화된다. 자, 이런 또 편의 기능이 또 추가됐고요. 자, 그리고 이제 거점전 공성전 입찰 시 입찰한 길드 수가 표시되던 부분을 입찰한 길드의 유무만 알 수 있도록 변경했다. 입찰 시 입찰한 길드 수가 표시되던 부분을 입찰한 길드의 유무만 알 수 있도록 변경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지? 원래 그러니까 길드의 수가 표시된 게 입찰한 길드의 유무를 알 수 있는 거 아니었나? 이거 좀 말이 애매한데 이거는. 이건 좀 애매하니까 혹시 시청자분들이 어떤 식으로 만약에 아는 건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성전 진행 중 공성병기 소환 UI에서 공성병기의 레벨이 표시되도록 개선했고, 신규 공성지역인 발렌시아 공성전에는 파괴 가능한 석축과 다리가 존재하지 않는다. 아, 발렌시아 공성전에는 석축이랑 다리가 없네. 그냥 그대로 바로 돌진이네. 오, 여기 봐. 여기 님들, 그치? 바로 돌진인데요? 공수전환 도중에는 공성전 입장이 일시적으로 불가능해지고, 공수전환 중에는 석축 다리 파괴 및 공성병기 소환이 불가능하다. 규칙 변경에 따라 공성 측은 성물과 바리게이트가 존재하지 않는다. 오, 이제 존재하지가 않네. 그러니까 성물이 터질 일이 없다는 거지, 공성 측이. 공수가 전환되면 다리와 파괴되었던 석추 성물 방어탑, 성물 방어탑이 새롭게 배치되며 외성문과 내성문은 이전 상태로 유지된다. 그러니까 이 시스템 자체가 리니지에서 있던 공성 시스템을 바로 가져온 것 같습니다. 예. 리니지엠 보니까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더라고요. 삼성 통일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한 번에. 자, 이런 식으로 또 있습니다. 자, 칼페온 공성전에서 시작과 동시에 오거를 소환 시 석축 파괴로 인해 오거가 처치되지 않도록 지형 일부를 변경. 시작과 동시에 오거를 소환 시, 오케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공성대포 오거 코끼리의 최대 레벨이 원래 지금 20레벨이거든요. 근데 25레벨로 바로 확장을 했다고 합니다. 길드 혜택 기술에서 단련하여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레벨이 높일수록 이제 구매 비용이 바로 증가하고 공성대포와 오거의 외형이 달라진다. 21레벨부터 외형이 달라진다고 하네요. 오호. 기존 외형이 바뀐대요, 님들. 자, 그래서 일단 공성에 대한 내용은 요 정도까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뭐 이렇게 공수가 전환이 되는 새로운 방식으로 나왔다고 이제 소식을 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요 업데이트입니다. 자, 신규 보물이 이제 추가가 되었습니다. 오마르 곡괭이라 해서, 자, 여기 보시면 세 가지의 단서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자, 이렇게 뭐 툴리아의 수정구, 그 다음에 호수의 별, 그 다음에 엘리자의 머리빗이라 해서 가방에 갖고만 있어도 곡괭이 외형이 변경되며 같은 광석에서 보유한 행동력만큼 계속 채광을 할 수가 있는 신규 보물이 나왔다고 합니다. 자, 오레트의 정령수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4가지의 또 품목이 나와 있고, 요 고대 씨앗은 히스에서 먹고, 히스에서 낮은 드랍률을 먹고, 마지막 하도의 등품을 알아내면 완성이 되는 이제 그런 보물이죠. 근데 이것도 아마 또 알아가는 재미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활 유저분들은 이건 이제 필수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또 신규 보물도 간단하게 또 오르제카의 정원의 새로운 보물 오마르 곡괭이를 추가했다. 자, 오마르 곡괭이를 가방에 보유 시 곡괭이 외형이 변경되며 채광이 가능한 위치에서 보유한 행동력만큼 무한히 채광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무한히 보유한 행동력만큼 그 한 자리에서. 자, 그 다음에 말가방 창고 등이 있을 경우에는 적용되지 않고 오마르 곡괭이 효과는 움사원에서도 이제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마르 곡괭이 능력은 가방이 있을 시 적용이 되고, 이런 식으로 아직 뭐 아무도 지금 보물이 없어서 뭐라고 뭐 단정짓기는 그렇겠지만 뭐 하다 보면 또 구해지겠죠. 보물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크게 없어도 되고 있으면 좋고 없어도 상관없는 그런 이제 보물 아이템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콘텐츠 추가 변경 사항입니다. 특수토벌 이제 부분인데요. 자, 특수토벌은 우두머리 출현은 자정이 되기 전까지 공략을 빠르게 완료하는 임무로 제한 시간이 있었다. 이것 때문에 12시간 이제 깜빡하고 일단 토벌을 이제 이렇게 또 오픈을 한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매듭이 있으면 이렇게 또 토벌을 오픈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밤 12시만 지나면 없어졌단 말이지. 그치? 없어졌죠. 없어졌는데 이렇게 특토가 토벌 추천서 교환하는 양이 증가하면서 제한 시간 내에 특수토벌을 모두 소진하는 부담감이 증가했고, 자칫 잊어버리면 자정이 지나 사라진 특수토벌에 대한 상실감 또한 매우 컸다. 그쵸? 이 특토가 매우 컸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을 개선하고 토벌 콘텐츠를 보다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특수토벌의 제한 시간을 삭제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 12시 이후에도 이제 특수토벌 추천서 및 이미 교환한 특수토벌의 입장 횟수가 자정이 지나도 초과되지 않도록 해서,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계속 있다는 거야. 계속 자리를 잡고 있다는 거니까 나중에 한 번에 몰아서 또 해도 됩니다. 미리 또 깠다가. 그래서 약간 부담이 줄어든 거죠, 숙제에 대한. 자, 콘텐츠 보상 조정이 또 있습니다. 흑정령 레벨별 접속 유지 보상 일부를 조정했고, 그 다음에 흑정령 레벨 100 미만 구간까지 획득할 수 있었던, 뭐야. 잠시만요. 오, 죄송합니다. 오, 죄송합니다. 오, 일단 영상 보시는 분들 조금의 약간 변동이 있었습니다. 님들 지금 보고 있는 거 맞죠? 채팅이 죽었습니다.
뭐 이렇게 또 있고요. 이제 도감의 화성국의 곡주. 자, 오래된 인연, 노파의 공격, 뭐 이렇게 또 등등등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솔직히 컨텐츠 보상 조정은 너무 복잡해요. 너무 뒤죽박죽이고. 멍해요. <laughs> 너무 뒤죽박죽이고. 어우씨. 자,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간단하게 보고 게임을 하면서 차츰차츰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발레노스 고대유적의 가문 의뢰. 고대유적 2 의뢰 완료 후 고대유적 컨텐츠 이용하실 수 있도록 조정했다. 태초 예언자의 방 컨텐츠 열림 조건을 기존 카버밀레스 지식 100레벨 달성해서 발렌시아 남부 정예 초승달 수문장의 임무 완료로 변경했다. 지식 100레벨 달성해서 초승달 수문장의 임무가 오히려 더 나은가 모르겠네. 540억 주고 살만한 건 좀 이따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유결투장에서 칼페온 동남부 이렇게 또 이제 볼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컨텐츠 조건들을 하나하나 다 바꾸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렇게 또 크게 또 게임에 이용하시는데 뭐 불편한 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길드입니다. 길드 대장이 2주간 미접속하여 대장 자리를 위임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이제 또 바뀌었네요. 늘 바뀌었기 때문에 이렇게 또 바뀌었고, 그 다음에 대사막 의뢰 보상 중 이제 푸른 성인장 꽃을 푸른 성인장 꽃 원으로 지급하도록 변경했다라고 했습니다. 이제 대사막 리뉴얼 업데이트 이후 푸른 성인장 꽃을 보상으로 지급하는 의뢰를 완료한 모험가님께 우편을 통해 변경된 보상인 뭐 이런 식으로, 이것도 이제 기존의 푸른 이제 몬스터를 잡아야 이제 이걸 얻을 수 있었는데 지급하도록 또 변경했다고 합니다. 자, 붉은 머리 석실에 출연하는 라이텐의 환영의 명칭을 투카르 라이텐 환영으로 변경. 뭐 이런 거는 뭐 그냥 건너뛰어도 될 것 같고. 자, 뭐 이렇게 대항에서도 일부 대항 탐험 일지에 획득 가능한 보상을 사양 조정했다. 해당 탐험 일지를 이미 완료한 모험가님께는 우편함으로 변경된 보상을 보내드렸다고 합니다. 이 뭐지? 자, 잠깐만. 게임을 꺼놔가지고. 에페리아 호위함 선박 제작 이후 진행 가능한 신규 대항 성장 의뢰 15개를 추가. 성장 의뢰가 또 이제 추가가 됐다고 하네요. 성장 의뢰. 이거는 또 게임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가문 파견. 하둠 영역 조사를 진행 중인 지역에서 파견되어 있는 가문 내 캐릭터와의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했다. 상호작용. 이건 근데 이거에 대한 설명도 또 안 나와 있네. 상호작용만 할 수 있다 그랬지. 자, 연결입니다. 영광의 길 진행 중 네트워크 연결이 끊어진 경우 비정상 진행 방지를 위해 영광의 길 종료되는 시스템을 1에서 16개월도 적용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좌표가 생겼대요, 님들. UI에 대항 및 대사막 위치 저장 시 저장한 위치의 좌표가 표시되도록 개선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좌표가 개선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제접을 한번 접속을 해볼게요. 그 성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항. 뭐 이런 식으로 오늘 밸런스 패치도 없습니다. 님들. 밸런스 패치도 없어가지고 딱히 뭐 설명드릴 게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예, 전혀 없고. 자, UI나 이런 게 수정되어 있던 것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업데이트 예고입니다. 6월 1주차 업데이트 점검을 통해 대사막 옴사원의 난이도를 아래와 같이 하향 조정한다. 이제 단계가 원래 17,000에서 14,000, 26,000에서 19,000으로 이제 내려갈 예정입니다. 예. 아, 월요일 날에 바로 했어요. 자, 일단 성장의뢰 같은 경우는 저도 지금 난 대항을 안 하긴 했는데, 대항. 성장의뢰가 지금 딱히 보이질 않네요. 아, 여기 있다. 성장의뢰 여기 있습니다. 대항 새로 생긴 성장의뢰는 여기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뭐 영지 재료도 얻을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아, 파딕스 해적섬 이용권 이렇게 또 있고, 오킬로아 조화도 있고, 아, 피로도도 있네요. 이렇게 피로도 25%짜리도 있습니다. 예, 25%. 여신의 눈물 만개. 오, 여신의 눈물 유령선 고정갈고리, 그 다음에 오래된 보물상자 등등등이 있습니다. 대항의 주인 칸. 오, 맞네. 괜찮네. 그치? 자, 그래서 이렇게 또 완료된 게 있잖아. 기존에 우리가 했던 거 완료된 거. 그치? 이런 거는 이제 푸시. 이제 푸시로 이렇게 피로도도 줬네요. 피로도도 주고 이런 식으로 완료가 된 거. 그러니까 나도 원래 월요일날에 바로바로 했거든. 근데 뭔가 느낌이 세가지고 그냥 피로도 안 녹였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패치 이후에 녹이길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일주일이라도 더 빨리 하면 좋지. 자, 그리고 이제 신규 의상이 나왔습니다. 신규 의상 능소화, 매화의 능소화 이제 의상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패치 노트가 끝이 났습니다. 이벤트나 펄상점도 따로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 자, 솔직히 말하면 오늘 뭐 공성전이 추가됐다라는 내용을 빼고는 전혀 업데이트가 그렇게 크게는 없다. 크게는 없고, 요거 공성전을 이제 토요일 날에 리뷰할 수 있으면 리뷰를 하면 좋겠는데, 저게 잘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리고 중간에 아까 화면이 좀 끊기거나 이런 점 보시는 분들이 이제 불편하셨을 것 같은데, 자, 이 부분 다시 뭐 사과드리면서 패치 노트 상세 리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